국민의힘과 국민의당은 23일 오전 4.7 서울시장 보궐선거 보수진영 야권 후보 단일화 경선 결과 국민의힘 오세훈 후보가 승리했다고 공동 발표했습니다. 전날인 22일 서울시민 3,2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른 것으로 오세훈 후보는 오차 범위를 벗어난 격차로 안철수 후보를 이긴 것으로 알려졌지만 양당은 정확한 득표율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조직을 앞세운 국민의힘 오세훈 후보가 중도 표심을 공략한 안철수 국민의당 후보를 꺾었다는 평가 속에 양측의 화학적 결합은 향후 본선에서 승패를 좌우할 요소로 꼽힌다고 합니다. 당장 단일화 컨벤션 효과가 있겠지만 25일부터 시작되는 공식 선거운동에서 오세훈, 안철수 연대의 끈끈함 정도에 따라 상승세 탄력 여부가 결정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2011년 무상급식 주민투표에 시장직을 걸었다 중도 사퇴한 오세훈 후보는 이로써 10년 만에 세 번째 서울시장에 도전하게 됐습니다. 오세훈 후보는 발표 직후 기자회견에서 10년 동안 가슴 한쪽에 자리했던 무거운 돌덩이를 조금 걷어낼 수 있게 됐다며 단일화로 정권을 심판하고 정권 교체의 길을 활짝 열라는 시민들의 준엄한 명령을 받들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안철수 후보도 결과를 겸허하게 받아들인다. 야권 승리를 힘껏 돕겠다며 힘을 보태겠다는 뜻을 밝히면서 자신이 원칙 있게 패했다며 새 정치를 향한 도전을 멈추지 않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두 후보는 경선에서 패한 후보가 승리한 후보의 선거대책위원장을 맡기로 합의하는 등 적극적인 지원을 사전에 약속한 바 있습니다. 경선 초반 안철수 후보의 승리가 예상됐던 상황에 오세훈 후보가 초반 예상을 뒤집으며 승리해 국민의힘 당 차원에서도 안도의 한숨과 환호성이 나왔다고 합니다. 김종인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은 이날 결과에 대해 정치의 상식이 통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보다 앞서 범진보 진영 단일 후보로 박영선 후보는 지난 1일 민주당 경선에서 우상호 의원을 꺾고 민주당 서울시장 후보로 선출된 뒤 지난 7일 시대전환 조정훈 후보와 단일화 경선에서도 승리했고 지난 17일 열린민주당 김진애 후보와 이틀 동안 양당의 권리 의결당원 투표와 일반 시민 대상 여론조사를 진행한 결과 박영선 후보가 서울시장 최종 후보로 결정된 바 있습니다.
이렇게 하여 미리 보는 대선이라고도 불리는 4.7 서울시장 재보궐선거는 보름 앞으로 다가와 거대 양당의 맞대결 구도로 치러지게 됐습니다. 며칠 먼저 여권 단일 후보로 결정된 박영선 후보는 한국기자협회 초청 토론회에서 오늘에서야 서울시장 구도가 명확해졌다. 새 시장 박영선이냐 낡고 실패한 재탕시장이냐 선택하는 선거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박영선 후보는 오세훈 후보에 대해 예상했던 일이라 크게 의미를 두지 않는다며 상대 후보가 결정됐기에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은 있다고 말하면서 MB를 똑 닮은 후보가 돼서 두 손을 불끈 쥐게 되는 상황이라며 내곡동 땅 셀프 보상 의혹 공세를 거듭하면서 향후 대응 전략에 관해선 생각할 시간을 제게도 줘야 하지 않겠냐며 말을 아꼈습니다.
구독 누른다고 손가락 안 빠진다. 옆에 좋아요 알람도 있다. 눌러라.
박영선 관련주로는 JT, JC현 시스템, IMBC 등이 있습니다. JT는 1998년 설립되었으며 2006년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였습니다. 반도체 검사 장비 설계 및 개발과 레이저 장비를 생산 공급 전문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메모리 분야 설비의 경우 해당 공정에서 국내 1위의 독보적인 위치에 자리한다고 합니다. 현재 최신형 휴대폰인 폴더블 폰이 30에서 50 마이크로미터의 초박막유리에 사용되는 레이저 커팅 공정 장비를 개발하여 폴더블 폰의 시장 성장이 예상됨에 따라 장비 공급이 확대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CEO가 서강대 출신이라서 관련주로 편입됐습니다. JC현 시스템은 1991년에 설립되었으며 1997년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었습니다. 컴퓨터 관련 제품 공급 사업 부문과 통합 배선 솔루션, 드론 제품 등을 판매하는 부문을 주요 사업 영역으로 설정하고 있으며 사업본부를 지원하기 위해 물류센터를 두고 있고 드론 연구개발을 위해 드론 소프트웨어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박영선 후보가 예전 디지털 화폐 지급 발언과 함께 세금도 코인으로 납부하게 한다고 언급한 바가 있는데 자회사 D&D컴이 비트코인을 전문으로 채굴하는 메인보드 생산 업체인 애즈락의 국내 총판을 맡고 있다고 합니다. IMBC는 MBC그룹의 자회사로서 인터넷 방송 및 디지털 콘텐츠 사업, 웹에이전시 등을 영위할 목적으로 2000년에 설립되었고 2005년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었습니다. 주요 사업은 자체 제작 콘텐츠 등 디지털 콘텐츠의 유무료 서비스 및 유통으로 다양한 부가 콘텐츠 제작 및 MBC그룹의 시청자와 네티즌의 커뮤니케이션 채널로서의 역할을 담당하고 드라마, 예능, 라디오, 연예뉴스 등의 콘텐츠와 연계된 온라인 광고 사업, 프로모션 사업 등을 운영하고 있으며 자체 제작 콘텐츠 공급 확대 및 서비스 강화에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박영선 후보가 MBC 기자 출신 앵커였기에 관련주로 편입됐습니다. 이 밖에 YTN, 미래ING 등이 있습니다. 오세훈 관련주로는 진양산업, 누리플랜, 진흥기업 등이 있습니다. 진양산업은 1963년 진양산업 주식회사로 설립됐고 1973년 유가증권시장에 상장됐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원료 상태의 플라스틱 재료를 가공 처리하여 각종 형태 및 용도의 가공품으로 제조하는 산업체로 폴리우레탄 폼을 생산 판매하고 있으며 당사가 생산하고 있는 연질 슬라브 폼은 자동차 내장재, 신발, 침구류, 전자, 첨단 산업 등에서 중간 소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진양산업은 KPX홀딩스의 자회사로 양준영 부회장과 고려대학교 동문으로 오세훈 관련주로 편입되었습니다. 진흥기업은 토목 및 건축공사, 주택건설과 판매 등을 주 사업 목적으로 1959년 설립되었고 1977년 유가증권시장에 상장되었습니다. 당사는 종합건설업체로서 크게 토목, 건축, 주택, 플랜트의 3개 분야에 진출하고 있으며 공공부문과 민간 부문의 국내외에서 주택사업, 재개발, 재건축사업, 업무 상업시설, 토목환경, SOC 사업 등 다양한 건설사업 분야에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오세훈 후보가 서울시장 재임 시절에 서해 비단백길 정책 관련주로 오세훈 관련주로 편입되었습니다. 누리플랜은 1994년 주식회사 누리플랜으로 설립되었으며 2010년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었습니다. 경관 조명, 경관시설, 대기환경 제품을 생산, 판매, 설치하는 도시경관 전문회사입니다. 주요 생산 제품은 시설 방음벽, 가설 방음벽, 차량 방호 울타리, LED 조명 등기구, 난간, 펜스 보도육교, 배견 미세먼지, 악취 저감장치 등이며 해당 제품에 대한 설치도 함께 영위하고 있습니다. 오세훈 후보가 서울시장 재임 시절에 디자인 서울 정책에 의해 주목을 받던 기업입니다. 이 밖에 코아스, 한국선재, 진양폴리, 진양산업, 시공테크, 일신석재 등이 있습니다. 나열한 순서는 임의의 순서이며 주가 상승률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저는 투자를 강요하거나 부추기지 않습니다. 모든 정보의 사실 유무를 떠나 투자 판단은 자신의 몫입니다. 저는 여기서 마치고 또 다른 주식 이슈와 관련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